오늘 전국에서 남원에서 대구에서 우리 맨발걷기 회원 여러분들 오셨습니다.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어, 맨발걷기 숲길 힐링스쿨 육 주년 기념 그리고 제이 회 생명살리기 맨발걷기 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조희연 서울특별시 교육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저, 마이크 소리 좀 켜봐요. 마이크 소리 좀 키시라고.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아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서울특별시 교육감 조희연입니다. 예, 예. 예. 어, 제가 박동창 회장님하고요, 강치원 선생님한테 이렇게 잡혀가지고 지금 맨발 걷기 운동에 대해서 세뇌를 당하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예, 어, 너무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고요. 사실 어, 저희가 생태 전환 교육이라는 이름으로, 기후위기 시대 생태 전환 교육이라는 이름으로 아마 맨발 걷기 운동이 우리 아이들에게 어떻게 보면은 몸의 감각, 자연의 감각, 자연과 우리 몸이 소통하는 감각을 기르는 것을 저는 이 맨발 걷기 운동에서 이렇게 만들고 있다고 생각을 갖습니다. 저희 생태전환 교육도 그런 취지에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생각을 해보니까 정말 도시 시멘트 속에서 사는 우리 아이들이 그런 감각을 많이 상실하고 있는 것 같아요. 또 뭐 여기 계신 분도 그러겠습니다만은 정말 오솔길에 살랑바람이 우리 머리카락을 정말 어지럽히는, 이렇게 만지는 감각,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또 눈 오는 날 정말 이렇게 혀를 내밀어 가지고 이게 내리는 눈을 맞이해보고 느끼던 경험, 뭐 이런 몸의 감각들, 자연을 몸으로 느끼는 감각들을 해야 되는데 그게 너무 부족하고, 예, 맨발 걷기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정말 그런 미래교육의 요소들을 다시 현대적으로 되살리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이제 조금 박동창 회장님하고 강치원 선생님의 세뇌가 지금 조금 덜 됐습니다. 그래서 세뇌가 완벽히 돼가지고 저희 서울의 학교에서 지금 금천에도 적극적으로 하시는 교장 선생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넓은 의미에서 생태전환교육의 일환으로 맨발 걷기 운동이 저희 학교 안에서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도 뭐 아주 적극적으로 어, 노력하겠다는 말씀도 드리고요. 저희가 뭐 예를 들면 농산어촌 유학을 지금 시키고 있습니다. 서울의 학생들이 전남의 농촌에 가서 육 개월 정도 혹은 일 년 동안 농촌살이를 합니다. 자연살이를 합니다.
맨발 걷기도 당연히 하겠죠. 이제 그것도 생태전환 교육의 일원으로 하고 채식 선택제도 저희가 학교에서 월 이 회 권장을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연장선 상에서 맨발 걷기 운동이 굉장히 좋은 교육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고 어, 저희도 열심히 정책으로 어, 고민하고 학교 지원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멋져브라.
예, 다음은 성중기 전 서울특별시 의회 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잘생겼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박동창 회장님을 의회에서 점심 식사하러 가는 날 우연히 만나서 어떻게 오셨냐고 물어보니까 맨발 걷기 때문에 오셨다는 인연이 몇 년 되셨죠? 한 삼 년 됐습니다. 제가 정말 우연히 만났는데요. 그 길로 제가 맨발 걷기에 관심을 가지고 청계천에 맨발 걷기를 복원하려고 준비를 했었고, 강남 여러 곳곳에 황토길, 그 다음에 대공원에도 어, 맨발 걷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 맨발 걷기 운동을 저도 아직 이해, 이해를 잘 못하고 있습니다만, 이 여러분의 이 건강검진, 이, 이 지금 출발이 나아가서는 대한민국 국민 건강에 크게 이바지할 거라 이렇게 생각하고요. 우리가 건축법에 보면 일조권이 있고 조망권이 있고 다 있습니다만, 박동창 회장님께서 뭐 책도 여러 권 내셨지만 특히 남달리 이 맨발 걷기에 대한 대한민국의 전문가 아니십니까? 그래서 제가 의회에 들어갔다면 접지권이라고 이게 맨발하고 땅하고 같이 다 할 수 있는 이런 어, 조례 법률로 만들어야 된다라는 게 늘 제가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늘 주민하고 관심이 갖고 있는 비정치인은 공무원한테 찾아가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인맥을 동원해서 맨발 걷기에 대해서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저도 함께 박동창 회장님 국민건강검진에 정진에 함께 앞장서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이재민 전 강남구의회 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강남구의 오 대, 칠 대, 팔 대 구의원을 아, 어제 그제 유월 삼십일 날 네, 마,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 우리가 돈을 잃으면 조금 잃은 것이고, 어, 명예를 잃으면 많이 잃은 것이고, 건강을 잃으면 전부를 잃는다는 말이 있듯이 정말 우리가 삶에서 건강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다 네.
아, 제가 우리 박동창, 우리 김태숙 회장님을 통해서 박동창 회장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삼 년 전에. 그래서 맨발 걷기 기적이라는 책을 아, 제가 회장님 사인을 받은 거를 바꿔서 아, 항상 우리 강남구에서 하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한 번도 참석을 못했어요. 작년에 참석한다고 약속하고 또 이제 그 공, 피치 못할 또 일이 생겨서 참석을 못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아침에 제가 그 책을 고이 이렇게 모셔놨다가 아침에 제가 잠깐 읽고 나왔는데, 아, 이 맨발 걷기의 기적은 정말 그 우리가 지압, 지압과 접지, 그 주 포인트가 그렇, 그렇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우리가 태국에 가면은 발 마사지를 하듯이 이 땅을 밟으면서, 어, 지압을 받고, 또 우리가 큰 높은 건물에 번개를 막기 위해서 우리가 접지를 하잖아요. 어스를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땅을 밟으면서 그런 그 접지의 역할을 해줘서 우리 몸의 나쁜 기운, 활성산소를 다 땅속으로 버리는 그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아, 이거는 제가 그 원리를 이해하다 보니까 아, 우리에게 필요한 정말 중요한 운동이구나. 제가 설명을 다 안 들어도 제가 책을 읽고, 예, 오늘 예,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까지는 제가 그 삼선을 하느니라고 아, 정말 제 개인의 건강은 돌보지 못하고 아, 이렇게 이런 행사에도 참석을 못하고 이제 그랬는데, 이제 앞으로는 제 건강을 위해서 아, 나도 맨발 걷기를 시작을 해야 되겠다는 예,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우리의 우리 인간의 그 건강을 위해서 그런 좋은 것을 뭐 우리 보-, 책을, 책을 읽어보니까 회장님이 그거를 이제 밝혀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아, 책을 덮으면서 제가 백-, 박동창 회장님이 정말 우리 건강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해주셨구나, 예, 공을 세우셨구나 해서 이 자리를 빌려서 감사드리면서요. 예, 박동창 회장님, 예, 존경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도 예, 맨발 걷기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같이 지금 참석해 주신 어, 강치원 교수님 잠깐만 어, 초청해가지고 잠깐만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올라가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치원 교수입니다. 어, 오늘 저는 이 자리에 두 분이 함께 만나는 것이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 저는 맨발 걷기를 시작한 지 이 년 반 됐습니다. 저에게 맨발 걷기를 알려주신 박동창 회장님이 그 한 분이십니다. 평생 저하고 함께 하실 분인데 박수 한번 주실래요? 어, 또 한 분은 이제 저하고 삼십 년 된 학문과 교육의 동지인데요. 학술단체 협의회, 조희연 교육감님, 학술단체 협의회, 민주화를 위한 전국교수협의회, 참여연대 이런 운동을 함께 했던 우리 조희연 교육감인데, 어, 조희연 교육감님이 이 자리에 오심으로 저는 학교 개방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학교,
박수를 한번 이 시점에 쳐야 돼. 박수!
학교 개방은 교장 권한이지만 교육감님이 생태 학습과 학생들의 건강을 위해서 평생 교육을 위해서 학교 개방에 대한 스쿨 매니저, 어, 지금 티에프를 가동하시려고 하고, 그러니까 학교 개방과, 어, 맨발 걷기, 시민 맨발 걷기 이 운동은 한국 교육계의 조희연 교육감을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 시키는 큰, 어, 계기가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맨발 걷기 운동이 전국적으로 크게 확산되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독일에서 객원교수 생활을 했는데요. 독일에 갔더니 대학과 학교가 문 닫는 곳이 아니고 공공의 것이더라고요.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학교 운동장이어야 하는데 그 일을 지금 하시겠다는 거예요. 오늘 조희연 교육감님이 혼자 오신 게 아니고요. 이 일을 주선하신 보좌관이 함께 오셨어요. 안영신 보좌관 어디 계세요? 일로 나오세요. 나오세요. 박수 한번 주십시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어, 수행 비서관님도 오셨어요. 수행 비서관님도 오셨고요. 네, 저기 저기 계십니까? 또 사진 기사도 오셨고요. 또, 어, 운전 기사도 오셨습니다. 어, 토요일인데 그래서 이 두 분의 조희연 교육감님이 학교 교육을 평생 교육으로 업그레이드 시키고 박동창 회장님이 맨발 걷기 건강 면역력 운동을 전국적으로 확산시키는데 두 분의 만남은 큰 의미가, 의미가 있다. 조희연, 박동창 한번, 조희연, 박동창 시작. 예, 감사합니다.